야, 어, 근데 귀살대가 뭔지 알아?
아니, 알겠지.
귀살대 알지? 외계인 죽이러 다니는 단체잖아.
외계인?
<laughs>
외계인이 아니라 온이라고 온이.
아,
오니 아 맞아 그거야.
오니, 오니.
장난치지 말라고!
<laughs>
아니 나 딱 알았어.
온이 온이.
그 오니 피해자 연합 단체야. 오니한테 당한 사람들이 이제 오니 죽여버리겠다고 이제 다들 이렇게 모, 모여가지고
아, 정확해.
어, 그치, 그치.
샤샥샥 칼을 가는 맞지?
정확해.
아 그리고 나 그것도 알아. 그 주인공 탄자로?
응, 응. 응.
탄자로 씨가 귀걸이도 귀걸이
야, 야, 야! 야!
사람 뭐야?
귀걸이도 뭐 메고 계시잖아.
이거는! 아니, 갑자기 아저씨로 만들어. 소년 만화 주인공을!
아니 왜? 왜 왜? 그분이 탄자
탄자로 너무 아저씨 같잖아! 성희롱을 할 수 있어?
아 탄자가 성이고 이름이 로야?
좀 쓰게 된 것 같은데요? 아, 뭔 소리야!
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러는데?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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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희롱이라길래 아 그럼 성이 성이 탄자인가 싶- 아 그러면 성함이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데?
누가
탄지로.
탄지로?
아, 탄지로.
탄지로.
아니 비슷하네.
아니, 카리나, 너.
알겠어 알겠어 탄지로.
<laughs>
아이 아이 뭐
애니 얘기를 할 거면 보고 오란 말이야!
<laughs> 아니 봤어. 기억을 이름을 약간 기억을 못해.
넌 안 본 거야. 너 테무에서 샀지?
<laughs>
그러고, 그러지 않고서 탄자로 나올 수가 없어.
아니 <laughs>
주주정해.
테무에서 이상한 거, <laughs> 패러디 그런 거 보고 온 거 아니야?
아니 아 나 영화관 가서 봤어. 영화관 가서 그 내용 그 막 지하에 지하에서 막 빨간 빨간 데에 막 사람들 엄청 많잖아.
아니, 근데 영화,
그 최고 최고를 최고왕을 찾으러 가.
영화를, 어.
그래서 최고왕 만나는데 갑자기 영화가 끝남. 근데 응응.
아니, 맞긴 한데, 그, 제대로 집중 안 한 거 같은데?
<laughs>
아, 너 빨리 개면서 봤어? 오니왕 이름 기억나?
아니 기억 기억 안 나고 여동생 이름 기억나. 여동생 이름.
어, 말해봐, 말해봐.
네 여동생 이름 뭔데?
네네코.
야!
아 씨발.
네네코 뭐 이런 거야. 네네코.
야, 너 보지 말라고.
그분,
아니 왜? <laughs>
<laughs> 너 귀칼 보지 마.
아니 거의 맞지? 아니 뒤에 무슨 코.
이건 보면 안 되겠다. <laughs>
너 귀칼 보지 마.
다스 언급이잖아, 그건! <laughs>
<laughs> 에이 거의 거의 다 맞았지. 거의 다 맞았지.
야, 그래도 카린이가 진짜 착한 거야.
아, 그런 거를 새겨놔, 몸에. 어.
우리 맞춰주고 있잖아.
맞아.
<laughs>
카린이가 지금 착하게
그렇긴 해.
고마워,
지금.
맞아.
맞춰줘서.
고마워.
나의 마음을 알아주는구나.
고마워.
나도 이 문화에 스며들고 싶단다. 열심히 노력 중이야. 나 진짜 나 진격의 거인도 다 봤고 나 정말
오.
어.
열심히 노력 중이란다. 히히.
근데 카린이가 나보다 나, 나 진격의 거인 안 봤어.
인정이지.
어 진짜?
왜? 진짜?
어?
<gasps>
아니 내 노력이 헛수고가 됐잖아.
나는 히로아카랑, 근데 진격의 내용은 다 알아.
어떻게 알아?
나도 내용은 알아.
그거, 진짜?
그냥 알아.
그거 외계인들이 사람 잡아먹는 애잖아.
왜?
외계인 어 아 거인이 먹 맞아 맞아. 왜 거인 거인이 먹어. 어? 먹었나? 어 맞아 맞아 거인이 먹어.
나는.
맞아 맞아.
너 봤다며 아니야?
먹었지?
왜 어?
또 빨리 개면서 봤니?
아니 잠깐 지루할 때 두 배속으로 봐가지고 잠시 헷갈렸어. <laughs>
야, 그냥 애니 얘기하지 말고 딴 얘기할까?
카린아, 우리 하리, 하이디라고 얘기할까?
<laughs>
아 <laughs> 하이디라오?
어, 좋아.
무슨 얘기 할래?
아니야.
하이디라오 무슨 얘기?
어, 아니.
한 번도 안 가봤어.
사랑 사랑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